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수학 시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서 130쪽 도전 수학인데요. 여러 가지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해 볼까요? 입니다. 네, 교과서 130쪽에 1번을 보니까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해 봅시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평소에 보지 못하던 그런 이제 입체 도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집의 구조를 봤을 때 집의 구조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래서 이렇게 집 공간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부피를 구할 수 있다면 뭐 이런 식으로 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의 모양을 이렇게 본떠서 이렇게 입체 도형을 대략적으로 만들어 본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거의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큰 직육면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작은 직육면체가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130쪽에 그 입체 도형을 보고 전체의 큰 직육면체에서 작은 직육면체의 부피를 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지금 보여지고 있는 입체 도형을 절반을 나눠서 오른쪽에 큰 덩어리, 그 다음에 왼쪽에 작은 덩어리 이렇게 각각의 입체 도형을 부피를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 첫 번째 볼게요. 먼저 직육면체의 두 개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은 반을 잘라서 왼쪽에 이렇게 작은 덩어리, 오른쪽에 이렇게 큰 덩어리 이렇게 나눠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직육면체의 두 개의 합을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가 직육면체 알죠? 직육면체를 놓고 거기서 이제 작은 직육면체를 잘라내서 이렇게 입체 도형이 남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보니까 큰 직육면체에서 작은 직육면체의 부피를 빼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가 입체 도형 넓이랑 이제 부피 구하는 거 다 공부했잖아요. 근데 부피는 뭐냐면은 밑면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거기다가 입체 도형의 부피를 곱하는 거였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먼저 입체 도형의 밑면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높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1번, 2번처럼 뭐 반 나누거나 아니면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거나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거 보겠습니다. 가장 선생님이 추천하는 방법인데요. 우리가 직육면체를 큰 덩어리를 입체 도형에서 반을 잘라서 이제 큰 덩어리와 작은 덩어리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직육면체 두 개 합 구하기 볼게요. 먼저 잘라진 거 입체 도형을 보면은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비교해서 왼쪽에는 가로가 3cm, 그 다음에 세로가 5cm, 그리고 높이가 2cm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큰 직육면체를 볼게요. 그러면은 가로가 몇 cm일까요? 가로가 5cm. 왜냐면은 8 빼기 3을 하니까 5cm가 되겠죠? 그리고 세로는요 13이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똑같이 2cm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각각 구한 다음에 더하면은 이렇게 160 세제곱센티미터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방법은 큰 직육면체를 있었다고 하고 거기서 작은 직육면체를 빼는 방식으로 문제 해결해 볼게요. 먼저 큰 직육면체는요, 가로 길이가 8cm, 그 다음에 세로가 13cm입니다. 그쵸? 그럼 높이는 2cm에서 이가 되고요. 거기서 이제 작은 여기 보이는 이제 투명한 직육면체를 빼면요, 가로가 3cm, 그리고 세로는 8cm가 되겠죠. 왜냐면은 13에서 5를 뺀 것입니다. 그쵸? 높이는 2cm가 되니까 곱해주면은 되고, 여기서 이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은 이렇게 160 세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여러분 우리가 입체도형에서 먼저 밑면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거기다 높이를 곱해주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밑면의 넓이는 우리가 이렇게 첫 번째 방법처럼 잘라서 밑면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른 거 보니까 5 곱하기 3, 왼쪽에 거는 5 곱하기 3이고 오른쪽에는 13 곱하기 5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걸 더해주니까 밑면의 넓이가 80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높이는 2가 되니까 80 곱하기 2를 해서 160 이렇게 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방법으로 다양하게 구했는데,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좀 더 이제 고난이도의 문제를 풀 경우에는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보라는 그런 내용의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학을 공부하는 이유가 한 가지 방법으로만 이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생각도 해보고 도전해보고 시도하는 그런 마음의 습관을 기르는 것도 이제 관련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좀 창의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계속 생각해 보려고 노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번 도전 수학을 통해서 배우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이 이제 문제를 풀 때는 뭐 이렇게도 풀어보고 또 저렇게도 풀어보고 좀 이렇게 다양하게 좀 폭넓게 생각하는 그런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교과서 131쪽 볼게요. 준기는 다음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부피를 구하려면 어느 부분의 길이를 알아야 하는지 찾아봅시다. 여러분, 일단 이 부피를 구하려면은 반을 나누면 좋잖아요. 그렇죠? 근데 반을 나누면 좋은데 지금 우리가 입체도형에서 여기 지금 높이가 5cm잖아요. 근데 높이가 나뉘는 부분이, 나누어지는 부분이 몇 센치인지 지금 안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작은 그림으로 오른쪽 밑에 작은 그림 나왔는데 여기 분홍색으로 이렇게 색칠되어 있는 부분 있죠. 그 길이를, 각각의 길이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이 각각의 길이를 알아야지만 우리가 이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우리가 또 이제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는데 몰라도 되는 길이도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별표 친 거 있죠? 7cm, 7cm. 우리가 이거는 하나만 알면은 마주보고 있는 평행인 걸 우리가 아니까 우리가 이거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 중복이 돼 있게 이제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굳이 하나는 없어도 된다는 거. 그 다음에 7cm 왼쪽에 3cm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다음에 밑에 여기 10cm라고 돼 있죠. 그래서 둘 중 하나는 없어도 돼요. 예를 들어서 10cm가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게 없어도 돼요. 왜냐면은 3 더하기 7은 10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3cm도 없어도 되는데요. 그 이유는 10 빼기 7은 3이기 때문에 우리가 둘 중 하나는 없어도 된다는 말입니다. 네, 이렇게 3 더하기 7이 왜 10이 되는지 입체도형의 성질을 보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할 수 있도록 그림에 알아야 하는 부분의 길이를 써 넣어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 볼게요. 자, 예를 들면은 우리가 아까 전에 우리가 몰랐던 부분 나와 있죠. 5cm가 2cm랑 3cm로 이렇게 나눠진다고 이렇게 2cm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러분. 그쵸? 그러면은 자, 이 입체도형의 부피를 한번 구해볼게요. 한번 일단 잘라보니까 여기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잘라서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먼저 왼쪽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했을 때 3 곱하기 그 다음에 6, 이게 바로 지금 3 곱하기 6, 지금 괄호 안에 있는 그 계산이 바로 밑넓이가 되겠죠? 그리고 높이가 5니까 곱하기 5를 해주면은 18 곱하기 5가 돼서 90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입체도형의 부피를 보니까 7 곱하기 6이 이제 밑넓이가 돼요. 그래서 곱하기 3을 이제 높이가 3이잖아요. 곱하기 3을 하니까 42 곱하기 3을 해서 126이 됩니다. 그래서 90 더하기 126을 하니까 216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우리가 이 입체도형의 넓이를, 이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오늘 이렇게 도전 수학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한 가지만 뽑자면요. 우리가 수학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딱 한 가지만의 방법이 있는 건 아니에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도전 수학을 통해서 좀 수준 높은 그런 좀 심도 깊은 그런 이제 문제를 해결해 봤어요. 그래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을 각각의 문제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봤고요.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수학뿐만 아니라 뭐 다른 일상생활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도 꼭 한 가지의 방법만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른 방법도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보는 그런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도전수학 여러가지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해볼까요? 입니다. 네, 1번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해봅시다. 우리가 평소에 풀던 그런 문제의 그 입체도형이 아니에요. 그래서 직육면체 모양이 아니고 좀 뭔가 다르게 생긴 입체도형인데, 이런 입체도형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면 좋은지 한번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서 130쪽이고요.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것은 위의 입체도형의 부피입니다. 그쵸? 입체도형의 부피. 부피란 뭐라고 했어요? 얼마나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지 그것을 우리가 양으로 나타내는 게 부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좋을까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PPT로 이렇게 수업을 할 때는 세 가지 방법을 이렇게 안내해줬어요. 근데 만약에 이 문제를 선생님이 딱 처음에 봤을 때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그런 효율적인 방법으로 접근을 하는 게 가장 이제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그런 방법이겠죠? 그 대신 선생님이 되게 정확한 방법을 또 이렇게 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런 입체도형을 봤을 때 먼저 이렇게 입체도형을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서 문제를 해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부분과 오른쪽에 있는 부분 이렇게 직육면체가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로 이렇게 잘라서 왼쪽, 오른쪽 하나씩 직육면체 부피를 구한 다음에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쵸?
자, 먼저 지금 보니까 여기 왼쪽에 있는 걸 1번이라고 하고 오른쪽에 있는 이 큰 직육면체를 2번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1번은요, 먼저 가로랑 세로의 길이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로는요, 여기 3이 나오고요. 그쵸? 가로는 3cm, 세로는 5cm네요. 그리고 높이는요, 여기 나와 있어요. 2cm라는 거죠. 이게 바로 높이에 해당되는 길이겠죠? 그러면 첫 번째 직육면체는요, 첫 번째 직육면체는 여기다가 적어야겠죠? 어떤 방법으로 문제 해결하면 좋을까요? 자, 이 입체도형을 두 부분으로 나눠서, 두 부분으로 잘라서 이제 문제 부피를 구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한마디로 두 부분으로 잘라서 부피를 구하면 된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생각한 대로 이제 문제를 해결해 보니까 첫 번째 직육면체는요, 가로가 3cm, 세로가 5cm입니다. 그렇죠? 높이는요, 2cm가 나와요. 그럼 첫 번째는 3 곱하기 5는 15고 곱하기 1 하니까 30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여기 큰 직육면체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가로의 길이는요, 여러분 지금 이게 지금 가로의 길이에요. 근데 8cm에서 3cm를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렇게 5cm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5cm. 그 다음에 세로는요, 여기 이렇게 13cm가 되겠죠? 그 다음에 높이는 아까와 같이 똑같이 2cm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2cm. 그러면은 자, 이렇게 세 가지 길이를 곱해야 되는데 5 곱하기 2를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 10이 되겠죠? 거기다가 13을 곱하니까 이거는 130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구한 두 가지 이 부피를 더했을 때 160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단위는 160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바르게 구했는지 확인해 보고 문제를 해결한 방법을 친구들에게 설명해 보세요. 네. 선생님은 이 입체도형을 반으로 잘라서, 아니, 두 부분으로 나눠서 반으로 자른다는 말은 뭔가 어떤 양을 절반으로 동등한 크기로 이렇게 나눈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표현을 바꿔서 할게요. 이 두 부분으로 나눠서 1번, 2번 이렇게 직육면체를 나눠서 문제를 부피를 구했고 그 부피를 더해서 전체 부피를 이렇게 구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설명했던 두 번째 방법처럼 이렇게 큰 직육면체 먼저 부피를 구한 다음에 여기 빈 공간에 직육면체 부피를 빼도 된다는 것입니다.
자, 교과서 131쪽. 준기는 다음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부피를 구하려면 어느 부분의 길이를 알아야 하는지 찾아봅시다. 우리가 여기 높이가 지금 5cm잖아요. 그쵸? 선생님이 이런 직육면체 입체도형 구할 때 이렇게 좀 잘라서 여기 첫 번째 직육면체, 여기 두 번째 직육면체 이렇게 나눠서 부피를 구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려면은 여기 두 번째 직육면체의 여기 높이를 알아야겠죠. 여기 높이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그 높이 길이가 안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그림에 알아야 하는 부분의 길이를 써 넣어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대략적으로 한 3cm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2cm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잘라서 첫 번째 직육면체, 두 번째 직육면체 이렇게 나눠서 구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5cm고 여기는 10, 여기는 7이라고 나왔죠? 여기는 3, 여기는 2, 그 다음에 여기 3, 그 다음에 여기는 6. 자, 그러면은 1번과 2번 직육면체의 부피를 각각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직육면체는요, 가로의 길이가 여기가 3cm가 되겠네요. 그렇죠? 3cm. 세로의 길이는 여기가 6cm가 되겠죠. 왜냐면은 여기가 6cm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6, 그리고 높이는 5cm가 되겠네요. 그렇죠? 선생님이 어떻게 정확하게 곱하면 좋은지 보니까 여기 6이랑 5가 있어요. 그럼 곱하면 30이겠죠. 30에다가 또 3을 곱하니까 이제 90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럼 두 번째 직육면체 보니까 가로가 7cm, 세로는 여기 6cm, 높이는 3cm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여기 7 곱하기 6은 7, 6에 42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거기다 곱하기 3을 하니까 42 곱하기 3을 해서 126이 되겠네요. 그렇죠? 126. 그러면은 1번과 2번 직육면체의 합을 구하니까 결국에 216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선생님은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할 때 두 부분으로 잘라서 구했습니다. 각각의 부피를 구해서 더했어요. 자, 세 번째 밑에 거 볼게요. 짝과 문제를 바꾸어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고 짝이 만든 문제에서 몰라도 되는 길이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지금 짝이랑 문제를 이렇게 교환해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나와 있는 부분에서 없어도 되는 길이가 있는지 몰라도 되는 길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여기 7cm가 있고요. 여기 7cm가 있어요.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하나는 없어도 문제 푸는 아무 지장이 없겠죠? 그리고 또 여기도 10cm가 있고 여기가 막 7cm 나왔어요. 그럼 굳이 3cm 여기 이렇게 안 써줘도 우리가 10에서 7 빼면 여기 3이겠네 이렇게 알아낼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거는 굳이 없어도 된다는 것이겠죠. 네, 이렇게 입체 도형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요, 교과서 132쪽부터 135쪽까지 얼마나 알고 있나를 풀어볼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clears throat> 이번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서 선생님이 뭔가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뭔가 자기 주도적 학습 습관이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키워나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수학 문제를 풀다가 만약에 모르는 게 있으면요, 다시 공부했던 걸 이렇게 펼쳐보고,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었지? 그래서 아, 이렇게 이렇게 푸는 게 방법이지? 뭐 겉넓이 이렇게 풀면 되지? 이렇게 보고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다시 풀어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도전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은 뭐 선생님한테 물어보거나, 만약에 해답지가 있으면은 해답지에 이제 풀이 과정을 보고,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여기 문제에다는 별표를 표시해 놓고 나중에 다시 또 풀어봐야겠죠. 선생님은 초등학교 6학년 때 아직까지 기억이 나요. 그때 이제 수학 학원을 다녔었는데 하루에 한 40문제씩은 꼭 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주 5회로 학원을 다녔는데, 적어도 한 20문제는 풀었습니다. 하루에. 그래서 뭐 한 달에는, 아니, 한 일주일에는 뭐 한 100문제, 많으면 뭐 200문제 이렇게 풀었던 것 같아요. 문제를 많이 푸는 게 능사는 아닌데 그만큼 뭔가 문제를 풀어보면서 도전해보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모르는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좀 끙끙대면서 애쓰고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고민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의 수학적인 사고력이 향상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이제 초등학교 6학년이고 앞으로 점점 더 공부할 게 좀 많아질 거예요. 그리고 공부하는 난이도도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 학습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좀 더 진지하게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국이라서 지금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이런 위기를 좀 기회 삼아서 여러분의 자기 주도적 학습 습관을 조금씩 키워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선생님 이제 수학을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여러분이 뭔가 수학을 어떻게 접근하면 좋은지 그런 것에 대해서 앞으로 이렇게 좀 좋은 이야기들, 그런 팁 같은 거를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